자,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입니다. 자, 일단은 여기를 보시면 함수 fx가 x equal a란 점에서 x equal a란 점에서 미분이 가능하면은 이 fx는 x equal a란 점에서 연속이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나 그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연속이다라고 해가지고 미분이 가능한 건 아니다 이 뜻이 되겠죠. 자, 일단 이제 요걸 보시면 x equal a에서 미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f prime a가 존재한다는 얘기고 미분 계수가 존재한다는 얘기고, f prime a는 평균 변화의 극한값이잖아요. 그래서 limit x가 a로 갈 때 x 빼기 a분의 fx 빼기 fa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 극한값이 존재하려면은 우리가 우극한하고 좌극한을 따져봐서 이 둘의 극한값이 같아야지만 이 극한값 존재한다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우극한이 결국에 이 평균 변화의 극한이잖아요. 그죠? 그 평균 변화의 우극한을 우리는 우미분, 편의상 우미분계수다라고 부르는 거고요. 이 평균 변화의 좌극한을 우리가 좌미분계수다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우미분계수하고 좌미분계수 같으면은 이 미분계수 f'a가 존재한다는 얘기고, 왜 연속이냐라는 얘기는 평균 변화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f'a가 f'a로 수렴한다는 뜻이죠. 그럼 분모가 0으로 가기 때문에 분자도 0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limit x가 a로 갈 때 fx 빼기 fa 얘도 0으로 가야 된다 이 뜻이에요. 따라서 limit x가 a로 갈 때의 fx하고 결국에 fa가 같기 때문에 연속의 정의에 의해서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연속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자, 함수 fx가 x equal a에서 미분이 가능하면은 그 점에서 fx는 연속이다라고 보는 거고, 연속이다라고 해서 반드시 미분이 가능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떨 때 그런 것들이 있냐면은, 자, 여기 대표적으로 나와 있죠. 자, 미분 가능하지 않은 두 가지 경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불연속인 점에서도 미분이 불가능한 거고요. 지금 뾰족한 점에서도 미분이 불가능하다라고 나와 있죠. 그럼 불연속인 점에서는 왜 미분이 불가능하냐면은 우리가 미분계수라는 거는 기하학적인 의미로 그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근데 여기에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이 점에서 우리가 접선을 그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라는 얘기고, 이쪽에 있는 절대값을 포함한 이러한 fx는 이쪽에서 오는 좌미분계수하고 이쪽에서 오는 우미분계수 서로 다르기 때문에 얘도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불연속인 점하고 절대값을 포함한 그런 fx들 있죠? 뾰족한 점들 같은 경우 이러한 애들은 미분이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예제를 보시면요. 자, fx가 x equal 0에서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조사해라 라고 했었었는데, 일단 연속이 되려면은 우리가 이제 0에서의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서로 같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f0 함수값, 0에서 함수값은 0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우극한을 보시게 되면은 이 안이 0보다 크기 때문에 x로 빠져나오는 거고, 좌극한을 보게 되면은 0보다 작기 때문에 마이너스부터 나오겠죠. 그리고 나서 0을 대입해 보니까 결국에 우극한 좌극한도 같고 함수값도 같기 때문에 연속은 맞아요. 근데 미분 가능성을 조사해라 라고 썼었는데 이 절대값의 그래프를 보면은 이렇게 뾰족한 그래프잖아요. 그죠? 0에서 꺾이는 점이 되기 때문에 얘는 이 0이라는 점에서 미분이 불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만약에 정식대로 풀게 된다면 limit, 자, 우리는 이제 h로 많이 풉니다. H로, x보다는. 그래서 h로 자꾸 연습을 하시길 좀 권장을 드립니다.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0 더하기 h 빼기 f0이 되겠죠. 이게 이제 f'0이 되겠죠. 그러면은 우 미분계수하고 좌 미분계수를 우리가 조사할 거니까 limit h가 0보다 좀 큰 놈 일 때 h분의 요게 fh가 될 거니까 요 x자리에 h를 대입하면 되겠죠. 절대값 h 빼기 f0은 0 이렇게 쓸 수 있겠고, 우리가 0의 좌 미분계수를 보게 되면은 h분의 에도 절대값 h 빼기 0이 되겠죠. 근데 여기가 양수기 때문에 0보다 큰 놈이니까 양수죠. 그래서 h분의 그냥 h로 나올 거고, 그 우 미분계수는 1이 나오겠네요. 근데 요때는 0보다 h가 작은 놈이기 때문에 나올 때 마이너스부터 나와서 마이너스 1로 되겠죠. 그래서 우 미분계수하고 좌 미분계수 다르기 때문에 0이라는 점에서는 어떻다? 연속이지만 0이라는 점에서는 미분이 불가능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필수예제 6번입니다. 자, 연속성하고 미분 가능성을 또 조사하라고 했었으니까 일단 우리가 연속은 이제 뭐 쉽게 찾아낼 수 있죠. 1에서 F1. 자, 1에서의 함수값은 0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1의 우극한하고 1의 좌극한을 따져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1보다 크기 때문에 그냥 x 빼기 1로 나오고, 밑에 거는 절대값은 1보다 작기 때문에 음이 붙어 나오겠죠. 음수기 때문에. 어쨌든 얘도 0이고 얘도 0이니까 연속은 맞네요. 그러니까 이제 미분 가능성을 논해라 라고 했었으니까 우리가 f'1이 존재하냐라는 얘기죠. 그래서 limit h로 풉니다. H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1 더하기 h 빼기 f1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우 미분계수, 편의상 우 미분계수 한 거죠. 그리고 좌 미분계수를 구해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h분의 H분의 여기는 1 더하기 h인 거니까 여기 h, x자리에다 1 더하기 h 대입하면 되죠. 그럼 절대값 h 빼기 f1은 0이었죠. 이렇게. 그럼 여기가 양수기 때문에 그냥 h로 빠져나오죠. 약분돼서 1 나오겠네요. 우미분계수는. 얘도 동일하게 h분의 절대값 h 빼기 0인데 이 안이 음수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부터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1 나오네요. 그러면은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가 다르기 때문에 미분은 어떻다? 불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다음 2번도 보시면은 자, 1에서의 함수값은 2가 되겠고요. 1의 우극한, 1의 우극한 여기다 대입하는 거죠. 그럼 2가 되겠고요. 1의 좌극한은 여기다 대입할 거니까 2. 그래서 같기 때문에 연속은 맞네요. 그럼 이제 f'1이 존재하냐라고 볼 거니까 limit h가 0으로 갈 때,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1 더하기 h 빼기 f1이다라고 쓸 수 있겠고, 이때 0의 우극한하고, 그죠? 좌미분계수하고 우미분계수를 이제 판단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h분의, 자, 그럼 여기는 1 더하기 h인데 0보다 좀 큰 h인 거니까 1보다 좀 큰 놈이죠. 그러면은 여기 있는 함수에다가 1 더하기 h를 대입해야 되겠죠. 이렇게. 빼기 f1은 여기서 구한 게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시면은 h분의 h제곱 더하기 2h, 2h, 3h 되겠죠. 플러스 1 플러스 2 사라질 거고, 여기 약분 되겠죠. 여기 이제 h 있는 겁니다. 이렇게 0을 대입할 거니까 우미분계 3이 나오는 거고요. 좌미분계수는 h분의, 자, 1에서 0보다 조금 0을 좀 작은 놈을 뺐죠. 그 1보다 작은 거니까 여기다 h 1 더하기 h를 대입하라는 얘기죠. 밑에 있는 식에다가 빼기 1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고, 결국에는 h0 그리고 h분의 얼마야? 3h 이렇게 되겠네. 사라질 거니까 얘도 3 나오죠. 그래서 우미분계수하고 좌미분계수 같기 때문에 우리가 미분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52번입니다. 자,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랍니다. 일단 연속성을 조사할 거니까 F1 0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우극한 그리고 좌극한을 따져보면은 1보다 좀 큰 놈인 거니까 여기는 그냥 x 빼기 1로 빠져나오고 여기는 절대값 안이 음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부터 나오겠죠. 어쨌든 1을 대입할 거니까 0이고 얘도 0이네요. 그래서 다 같기 때문에 연속은 맞습니다. 그럼 이제 f'1이 존재하냐 이런 얘기인 거니까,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1 더하기 h 빼기 f1 이렇게 써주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우미분계수하고 좌미분계수를 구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우미분계수는 거니까 h분의, 자, 1 더하기 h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죠. x에다가, 여기 x에다가. 그러면은 1 더하기 h, 여기도 1 더하기 절대값이네. 여기 얼마지?
절대값 1 더하기 h 빼기 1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h 우미분계수 h분의 여기 1 더하기 h고 1, 1 사라질 거니까 절대값 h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얘가 0보다 크기 때문에 이게 그냥 h로 빠져나오잖아요. 이렇게 사라지죠. 그래서 0 대입할 거니까 1 나오겠네요. 우미분계수가. 얘도 이제 동일하게 이제 똑같이 나오겠죠. 이렇게. 근데 여기는 뭐가 돼? H가 0보다 작죠. 그러면 h분의 1 더하기 h에 마이너스 h가 나오는 거잖아요. 절대값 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라질 거고 또 0 대입할 거니까 결국에 마이너스를 나오죠. 그래서 미분계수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미분은 어떻다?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은 또 마찬가지로 f1 0에서 함수값은 0이고요. 그 다음에 0, 1보다 좀 큰 놈하고 1보다 좀 작은 놈 보시면 되겠죠. 근데 요거는 우리가 이제 그래프로 갈까요? 그래프. 자, 그래프로 한번 가볼게요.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이렇게 되겠죠. 얘가 x축, y축이 될 거고 마이너스 1이고 플러스 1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아래로 볼록한 이러한 이제 함수가 될 텐데 절대값이 있으니까 얘를 이제 축 위로 올려줘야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요 점에서 뾰족한 점이잖아요. 요 점에서. 그래서 어떻다? 미분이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일단은 연속은 맞죠. 다 이어져 있으니까 연속이고 대신에 어떻다? 미분 불가능하다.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도 보면은 자, 얘는 이제 정의대로 풀어볼까요? 일단 F1 여기다 대입하는 거 등호 있으니까 1이고요. 1의 우극한, 1의 좌극한을 보시면 1의 우극한 여기다 대입할 거죠? 1. 1의 좌극한 여기다 대입할 거니까 1. 어쨌든 다 같기 때문에 연속은 맞네요. 그러면은 f'1이 존재하냐라고 볼 거니까 자, limit h가 0으로 가고요. H분의 f에 1 더하기 h 빼기 f1 이렇게 될 거고, 자, 우 미분 계수하고 좌 미분 계수를 각각 구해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h분의 자, 1 더하기 h인데 요게 1보다 좀 큰 거죠. H가 0보다 큰 거니까 그래서 여기다 대입하라는 얘기죠. 그럼 1 더하기 h의 제곱 빼기 f1은 1이었죠. 이렇게 얘를 전개해보면 h분의 h제곱 더하기 2h가 될 거고 요 h 하나씩 사라질 거고 0 대입할 거니까 2가 나오겠네. 또 h분의 자, 이번에는 여기 1보다 작죠. 요 안이 여기다 대입하는 거죠. 2에 1 더하기 h 빼기 1 이렇게 될 거고 h분의 2h 플러스 플러스 얼마야? 1 이렇게 되겠죠. 그 여기다 0 뭐가 잘못됐나 보다.
2h 아, 빼기 1 빠졌구나. 빠졌네 하나가. H분의 여기 뒤에가 빠졌죠. F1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얼마야? 빼기 1 하나 더 있어야 되겠네. 이렇게. 그러면은 2h만 남죠? 전개하면은 그래서 약분되죠. 얘도 2가 되겠네요. 그래서 미분계수 서로 같기 때문에 연속이면서 어떻다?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7번입니다. 자, 불연속인 x의 값을 구하래요. 불연속인 점. 그럼 딱 봐도 뭐 보이시죠? 불연속인 점은 x equal 1이라는 점에서 불연속이 되는 거고 또 x equal 3이라는 점에서 불연속이 되겠네요. 자, 미분 가능하지 않다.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은 가능하지 조건 두 가지가 있었죠. 어디? 뾰족점, 뾰족한 점. 그리고 불연속인 점에서는 어떻다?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라고 했어요. 일단 x equal 1에서 불연속인 거니까 여기 0에서 뻥 뚫렸으니까 1에서 그건 여기서 미분 불가능하고 x equal 2란 점은 뾰족하잖아요. 그래서 불연속이 될 거고 x equal 3도 어떻다? 불연속이기 때문에 어떻다? 미분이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3번입니다. 자, 옳지 않은 걸 찾으라고 했네요. 자, f'3이란 건 뭐죠? f'3이란 거는 그 점에서 미분계수잖아요. 그 3에서의 뭐야? 접선의 기울기인 건데 한 여기 3쯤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접선을 그어보면은 이 기울기는 양수가 되는 거니까 1번은 맞고요. 자, 2번은 극한값이 존재하냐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2에서의 극한값은 존재하고 있죠. 그죠? 얘도 맞겠고, 자, 불연속인 점은 x equal 4라는 점하고 x equal 4라는 점하고 x equal 5라는 점 두 개 얘도 맞겠고요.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는 얘기는 일단 불연속인 점 4하고 5는 같겠고 뾰족한 점 2에서도 뾰족한 거니까 얘도 어떻게 돼? 미분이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세 개가 맞겠고, 연속이지만 미분이 가능하지 않는 점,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한 점은 요 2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한 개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x가 2에서는 연속이지만 지금 뾰족하기 때문에 미분이 불가능한 거니까, 그죠? 요 하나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그 정답은 5번 되겠습니다.